천육백 씨씨여가지고 세금이 저렴해요.
네. 이게 천육백 씨씨밖에 안 된다고요?
넓어 보이는데 이제 시승이 작죠.
그럼 이게 연비가 되게 좋겠네요.
연비는 한 십칠 정도 나와요.
일 리터 십칠 킬로미터 간다고요? 우와, 대박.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되게 힘든 차량이에요. 이제 선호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다른 외제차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이백에서 삼백 차이가 나지만 미니 같은 경우는 일 년씩 지나도 많이 나봤자 오륙십밖에 차이가 안 나요.
중고차 가격이요? 우와, 그러면 희귀 차량이네요.
그래서 많이 안 떨어져요.
충청북도와 청주시를 대표하는 삼영모터스에서 특별히 준비한 여성분들을 위한 자동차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도와주실 여성 딜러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네, 저는 삼영모터스의 황참결 딜러입니다.
오늘 참결 씨가 오늘 여성분들을 위해서 소개해줄 차량을 준비를 하셨는데 제 뒤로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량 어떤 차량입니까?
일단은 벤츠 차량 먼저.
아, 벤츠! 남자나 여자들의 로망 벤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육 년대 만들어졌는데 십칠 년 형식으로 나온 거예요.
음, 이게 생산은 십육 년도에 됐습니다만은 십칠 년도 모델로 준비가 돼서 십육 년에 생산이 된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벤츠 같은 경우는 warranty가 이제 삼 년에 십만 킬로 이상 이제 가능한데요. 이 차 같은 경우도 warranty가 이제 살아있어요.
아유, 영어를 쓰니 정말 충청대도. 아우, warranty. 예, 서비스 센터 들어가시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중고차지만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는 천육백 씨씨여가지고 어, 외제차 치고는 세금이 저렴해요.
네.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뭐 세금 많이 비싸다고 해서 못 사시잖아요.
아, 이게 천육백 씨씨밖에 안 된다고요?
예.
아반떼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차대가 되게 넓어 보이는데 이제 시승이 작죠.
그럼 이게 연비가 되게 좋겠네요.
그렇죠.
천육백 씨씨면
연비, 예, 연비는 한 십칠 정도 나와요.
일 리터 십칠 킬로미터 간다고요? 우와, 대박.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젊은 여성분들이나 남성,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은 차량이에요.
아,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많이들 보러 오시기도 하죠, 이 차를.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 여성분들이 이 중고차, 이 외제차 중고 매장에 자주 오십니까?
네, 요즘에는 자주 와요. 네. 왜냐면 청주 같은 경우는 진짜로 실물을 이제 네 달에 한 번씩 성능지 검사를 무조건 해야 돼요. 의무화예요.
청주는요? 예.
네. 이제 뭐 다른 지역 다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성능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아, 이게 또 있네요, 이렇게.
네, 실사 이제 사진을 가지고 이제 허위를 할 수 없게 만들어지게 돼 있어서. 예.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네요. 뭐 침수 차량, 사고 차량, 이런 여타 유무를 확인할 수가 없으니 사 개월마다 이렇게 기록을 남겨서 이 차는 이렇게 멀쩡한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또 어디 도색을 하신 도색을 하신 차량입니다. 문짝을 교환하신 차량입니다. 이게 자동차 이력을 남겨준다는 거네요.
네, 자동차 이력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도 지금 단순 무사고 차량인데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무사고라고 하면은 아예 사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단순이라는 게 붙으면 쉽게 말하면 저희 이렇게 운전하다가 여자분들이 이렇게 운전하다가 어디 이렇게 콕 박잖아요.
예. 이게 범퍼를 뭐 기둥에 살짝 댄다든지 이런 거.
그렇죠. 예, 예, 예. 뭐 후진하다가 뭐 돌멩이를 박거나, 예.
음.
그런 거를 수리했을 때 나오는 게 단순 무사고예요. 그리고 이제 그 부위를 체크해 주는 부위가 여기인데 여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어요.
아.
보시면 이게 정확하게 딱딱 나오잖아요.
아, 이게 본넷부터 뭐 천정, 트렁크, 옆면, 그다음 밑둥.
예. 그렇죠.
차를 뒤집어 놨을 때 뭐 양쪽에 타이어 두 개가 있고요. 뭐 이런 것까지 다 나와 있네요. 디테일하게.
그래서 굳이 요즘에는 남자분들이 안 따라오셔도 여자분들끼리도 많이 차 구매를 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만큼 세밀화되고 서로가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이제 기반이 다 마련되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우리 삼 개월 씨는 차 뭐 탔어요? 뭐요?
티볼리요.
티볼리 좋은 차예요.
티볼리가, 아, 티볼리가 천육백 씨씨인데 똑같아요. 네.
연비가.
네. 근데 중고차 가격이 티볼리 신차 가격이랑 똑같아요.
아, 진짜 티볼리 새 차 살 바에 이거 사는 게 낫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중고차 하고 나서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하고 나서 알았어요. 이렇게 늦게 깨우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원망하겠죠?
이 년이 됐는데 이 년 만에 알았습니다.
갑자기 이 년이라고 그러니까 욕하는 것 같잖아요. 이런 분들은 호텔 가도 혼자 파킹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타고 가면 발레 파킹을 해줘요. 진짜 제가 그런 경험을 당해본 적이 있어요. 쏘렌토를 탈 때 호텔을 갔어요. 안 받아주는 거야. 그냥 놓고 가버렸어요, 저는. <laughs> 진짜 해놨든지 말든지. 아니, 그런데 사람 차 오는 거 있어요, 진짜. 근데 제가 외제차를 막 사라고 독려하는 건 아닙니다. 자기 분수에 맞게, 자기 경제력에 맞게끔 품위에 맞는 차를 선택하는 게 어떠시겠냐 이래서 오늘 방송을 하는 거지. 제가 뭐 이 차 판다고 제가 뭐 십 원이 생기겠습니까? 백 원이 생기겠습니까? 이왕이면 외제차를 살 거면 삼영모터스에 오셔서 사시고, 이왕이면 품질 보증이라든지 차에 대한 정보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니 직접 와서 보십시오. 방문하셔서. 안 그렇습니까?
근데 안에도 보면 여성분들이 딱 좋아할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차대가 많이 이렇게 넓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 여자분들이 거의 케이 세븐 정도를 많이 타시잖아요.
네.
아반떼나 케이 세븐 정도를 타시는데 딱 타보시면은 이제 뭐 그랜저나 이런 것처럼 넓지도 않고, 예, 여자분들한테 딱 적합하게 나온 차 같아요.
아, 그래서 참결 딜러가 추천하는 벤츠 씨 이백입니다.
네.
멋있어요. 자, 다음 차량 어떤 차량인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참결 딜러가 추천하는 여성들을 위한 차 두 번째 차량입니다. 와우, 너무 깜찍해요.
이번 차량은 미니쿠페S 차량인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분들이 진짜 정말 로망이죠.
네.
남자분들이 뭐 벤츠 아우디라면 여자는 미니예요.
아,
모르셨죠? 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도 똑같이 천육백 씨씨예요.
네.
천육백 씨씨여서 어, 외제차 스포츠카로 나온 차거든요, 이게.
네.
근데도 이제 세금이 국산차하고 뭐 망, 많아봤자 한 육십, 칠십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음.
그래서 이제 젊은 여자분들 있잖아요. 많이들 타고 다니시기도 하는 차량.
아, 이 차가 여성분들한테는 히트 차량이군요.
네, 최고예요. 왜냐면 신차 가격이 얘가 사천이 넘어요.
사천만 원.
네, 사천이 넘는 차량이라서 여자분들한테는
아, 이만 사천이면 새 차예요. 자동차로 표현하면 신생아예요. 예, 자동차로 표현하면. 근데 제가 여성분들이 이 쿠페를, 미니 쿠페를 되게 한때는 유행이었었어요. 엄청 많이 타셨거든. 근데 이게 보기보다 되게 안전해 보이거든요, 차가.
네, 튼튼해요. 차대가 이제 웬만한 승용차 큰 차대보다 튼튼해서 이제 사고가 이제 실질적으로 제 친구가 진짜 이걸 탔었는데 이제 뭐였지? 벤츠 C클이었나 뭐하고 박았었는데 오히려 그 상대가 더 많이 다쳤었어요.
음. 와, 이 차 쪼까나 너무 가볍게 볼 뻔했는데, 아, 짱짱하네, 이거. 어.
왜냐면 타보시면 알겠지만 차대가 되게 낮아요.
아, 귀엽네요, 진짜. 나중에 우리 딸내미 하나 사주고 싶네요. 그, 그때 되면 얼마 안 하겠죠? 지금 우리 딸이 열두 살인데?
지금 지금
<laughs> 자, 오늘 황참결 딜러가 여러분에게 파격적인 가격을 제시할 겁니다. 여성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티볼리 벤츠, 벤츠 티볼리 뭐 타실래요? 자, 지금부터 가격 공개합니다.
삼천이백?
아, 시중에 지금 어느 정도 한 삼천사백 정도 하는 건가요?
네, 사백 정도.
삼영모터스에서 시중에 삼천사백만 원 하는 씨 이백! 삼영모터스 오늘 황참결 딜러는 삼천이백만 원에 여러분의 공급가를 제시했습니다. 이번에는 제 옆에 있는 미니쿠페S S! 십 년 후에 제 딸에게 선물하고 싶은 미니쿠페 가격을 공개해주세요.
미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가 엄청 좋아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삼영의 유일한 여자 딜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네. 아, 칠십 명 중에 유일한 여자 딜러입니까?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찬스 발휘를 해서 저희
예. 뭔 발이요? <laughs> 찬스 발이요?
음,
이 시중에 지금 형성되는 가격이 얼마입니까?
지금 한 천구백 후반대 정도 나올 거예요. 천구백 후반대 정도 나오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되게 힘든 차량이에요. 네, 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선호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희소성이 높다고 해야 되나?
아,
그래서 다른 외제차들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이백에서 삼백 차이가 나지만 미니 같은 경우는 일 년씩 지나도 많이 나봤자 오륙십밖에 차이가 안 나요.
중고차 가격이요?
네. 그래서 많이 안 떨어져요.
우와, 그러면 희귀 차량이네요, 어쨌든. 예. 그러면 이 가격 디씨 얼마 해주십니까?
그래서 원래는 디씨가 뭐 많이 돼봤자 오십에서 뭐 칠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희 삼영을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천팔백 대 정도로
천팔백만 원.
네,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지금 또 황참결 딜러 밑으로 전화번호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화해 주시면 돼요. 선착순으로 두 분만이 차를 가져가셨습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씨 이백 그리고 미니쿠페S 주인공은 누굴까요? 삼천이백, 천팔백, 삼천이백, 천팔백. 주인공은 여러분 빨리 오세요. 어디로 어디로? 삼영모터스, 삼영모터스. 아, 사고 싶다. 아, 미치겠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인터넷에서 허위매물 보시고 뜬구름 잡지 마시고 이왕이면 현장에 오셔서 정직과 신뢰로 고객을 응대하고 있는 삼영모터스에 오시면 직접 차도 보시고 가격도 디스카운트 받아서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딜요? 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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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영모터스! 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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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영모터스! 아, 차 사고 싶어 죽겠네 진짜.